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온난화와 해빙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들어 우리가 겪고 있는 지구온난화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구온난화는 기후변화를 가속화시키고 이에 따라 해수면 상승, 극지방의 빙하 녹화, 극지방 동물들의 서식지 감소 등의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빙의 녹화는 지구온난화의 직접적인 영향으로 여겨지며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극지방의 해빙은 지구온난화의 대표적인 지표 중 하나입니다. 해빙이 녹아나면 해양 생태계의 변화, 기후변화, 식량 생산에 미치는 영향 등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해빙의 녹화는 지구온난화의 악순환을 가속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심각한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우리는 적은 온실가스 배출, 지속가능한 에너지 이용, 대규모 산림 식생 축소를 통해 지구온난화와 해빙의 녹화를 줄일 수 있습니다. 각자의 작은 노력이 모여 지구온난화에 대한 대처를 강화하고 지구의 미래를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함께해요. 우리의 작은 노력이 큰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감사합니다.